안녕하세요. 슬랜더맨 427입니다. 오늘은 427은 빼야지. 오늘은 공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일 재미있는 마인크래프트 생존기, 화요일 지하철 게임, 수요일 마인크래프트 탈출맵, 목요일 저는 제가 버스를 안 추가시켰네. 목요일 버스 시뮬레이터, 금요일 무한의 계단, 토요일 땅파기, 일요일 재밌는 지하철 영상. 주의! 위 스케줄은 예상이므로 시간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그 요일에 따라서 해달라는 거 해주시라 하시면은 합니다. 이상.